여러분 졸업 축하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벌써 졸업이에요. 여러분 벌써 졸업식 다가왔네요. 3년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졸업식이니까요. 오늘 졸업식 메이크업 예쁘게 하시고 졸업식 한 다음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미있게 즐겁게 그렇게 보내도록 해요. 그러면 오늘은 말이 필요 없죠. 빨리 메이크업부터 보러 갈게요. 메이크업 해야 놀러 가니까. <laughs> 알았죠? 응? 오늘은 해아 언니랑 같이 졸업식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아니 벌써 벌써 왜 졸업식 메이크업을 준비할까라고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궁금해하겠지만 메이크업을 <laughs> 지금부터 연습을 해서 그때 진짜 누구보다 예쁘게 그렇게 가야 하기 때문에 지금 벌써 준비를 한 거예요. 저희 요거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포어 스무팅 프라이머부터 사용해 줄 거예요. 모공 있는 친구들은 베이스 바로 바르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구멍 파이고 그쵸? 매끈하지 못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프라이머를 발라주면 좋은데, 이 프라이머 같은 경우는 피부 톤을 잡아주면서 모공을 좀 사이사이 메꿔주는 편이어가지고 오늘 같은 날 쓰기 좋죠. 왜냐면 프라이머 쓰고 메이크업 베이스 쓰고 또 베이스 쓰고 이러면 베이스가 너무 두껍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친구들, 우리 졸업식 날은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된 미모를 좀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학교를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너무 두껍게 화장하고 가서 막 아, 저 언니 무슨 졸업식이라고 작정했어 막 이런 느낌을 주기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예뻐진 느낌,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제가 굉장히 강조하는 게 뭐죠? 자연스러움. 이거는 학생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 졸업한 언니들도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아무튼 얘가 막 촉촉한 그런 수분 기능은 없어요. 그래서 요거 바르기 전에 스킨케어는 미리 꼭 해줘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 코 옆부분을 조금 덜 발라서 옆부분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여기가 들뜨는 친구들 많거든요. 짠! 이만큼이나 남았잖아요. 그쵸 여러분? 짠 거 다 쓰는 거 아니라 꼭 필요한 만큼만 쓰고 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매끈하게 피부 만들어주면서 피부톤 살짝만 up해주시면 돼요. 오늘은 막 눈에 띄게 확 이렇게 tone up 하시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베이스 들어갈 건데요. 저는 요거 조성아 요 제품 사용해서 커버력을 높이면서 약간 광택도 나는 그런 느낌으로 베이스를 해줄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냥 쑥쑥 그어주신 다음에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이런 스틱 파운데이션 해주실 때는 빨리빨리 발라야 자국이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해놓고 펴바르면 좀 힘들어요. 근데 전 여러분 이렇게 바르는 거다 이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힘드니까 필요한 <laughs> 부분만 긋고 바르고 긋고 바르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이런 브러쉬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막 컨실러 같은 거 막 많이 얹어놓으면 아무래도 밀리는 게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조금 가볍게 해주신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번 얹어주신 다음에 얼굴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줄게요. 해아 언니는 지금 커버를 꼭 해주고 싶은 부분은 여기 외곽 쪽이거든요. 트러블이 여기 많이 났어. 근데 저는 외곽 쪽은 좀 신경을 안 쓰는 게 차라리 피부가 훨씬 더 얇고 투명하고 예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외곽은 그냥 두고 얼굴 중앙 부분에만 이렇게 한 번 더 커버도 하면서 입체감 살려줄게요. 윤기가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만 더 입체감 살려줘도 이렇게 보면 조금 얼굴이 훨씬 더 외곽 쪽보다 이렇게 약간 윤기가 나죠, 중앙 부분이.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예쁘죠? 이어서 바로 쉐딩 넣어줄 건데요. 삐아 거 아몬드 블러썸 넣어줄 거예요. 오늘은 애초에 브러쉬를 약간 중간 크기 브러쉬로 준비했습니다. 얼굴 여기 밑에 부분에 윤곽을 잡아줄 거예요. 얼굴이 조금 더 달걀형으로 갸름해 보일 수 있도록 지금 밑부분으로 치고 있죠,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오늘 머리를 또 풀을 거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쉐딩을 넣어주실 필요는 없어요. 앞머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릴 거라 위쪽은 특별하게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대신 이렇게 쳐주신 다음에 여기 부분만 이렇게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여기는 머리와 상관이 없는 부분이어서 여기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렇게 뾰족하게 그런 느낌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다음에 눈 감고 여기도 한번 이렇게 그냥 러프하게 잡아주세요. 너무 막 여기 막 오페라처럼 세워놓고 막 이러면 진짜 친구들이랑 후배들이랑 막 엄마랑 선생님이랑 보고 다들 놀라십니다. 이런 중요한 날일수록 우리 친구들 갑자기 막 되게 신경 쓴다고 해가지고 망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이런 날일수록 최대한 자연스럽게 가주세요. 아까 우리 베이스 할 때 이미 하이라이트처럼 약간 에센스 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솟아나야 되는 부분을 좀 살려놨기 때문에 쉐딩은 이 정도만 넣어주셔도 예뻐요. 쉐딩까지 마무리. 자, 이어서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건데요. 일단 여기 두 번째 컬러를 이용해서 눈 위에 살짝 정리하는 느낌으로 깔아줄게요. 한번 이렇게 쓸어준 다음에 이렇게 crease가 없도록. <laughs> 자, 요거 컬러가 약간 베이지 아니면 카멜 그런 컬러라서 피부톤 살짝 정리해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 눈두덩이 한번 깔아주고 눈 뜨고 하늘 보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한번 싹 깔아주고, 요게 본인 스킨톤이랑 좀 잘 어우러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너무 많이 바르면 약간 탁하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소량만 바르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어서 오늘 졸업식이라서 기분이 되게 좋은 거는 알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 기분이 좋다고 계속 방방 뜨고만 있으면 3년 동안 함께한 선생님이 조금 서글플 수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슬프지 않은 친구들, 울지 않을 것 같은 친구들을 위해서 약간 나는 슬프다, 약간 나는 눈물이 날 것 같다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오늘은 약간 붉은 느낌의 컬러들로 <laughs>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이게 뭐 울지 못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너무 너무 차가워 보일 수 있어요. 저 원래 붉은 메이크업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또 오랜만에 봉인 해제가 돼서 이런 컬러를 쓰고 있네요. 아무튼 자, 위아래 이렇게 일단 살짝 깔아주세요. 오늘은 렌즈 선정도 조금 공들여서 했어요. 오늘 뭐 어디 좋은 데 놀러 가는 거 아니고 졸업식이니까 그렇게까지 튀는 컬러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데일리는 조금 묻힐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똘망똘망해 보이면서 약간 자연스럽고 분위기 있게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고른 건 카키가 살짝 들어가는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알도 완전 내 눈에 딱 맞는 거 아니고 조금 커요. 자, 졸업식에는 바로 이 렌즈를 껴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포인트 컬러는 하나만 쓰지 않고 두 개를 믹스해 줄 거예요. 브라운만 쓰면 갑자기 너무 어둡게 딥한 브라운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약간 레드 컬러랑 두 개를 살짝 믹스해서 사용해 주시면 조금 붉은 느낌과 브라운 느낌이 함께 매칭이 돼가지고 훨씬 조금 자연스럽고 예쁜 그런 느낌이 살 수 있어요. 지금 저 이렇게 믹스했는데도 컬러감이 확 올라오잖아요, 여러분. 친구들 너무 진한 화장 될 수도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눈 떠보면 여기 접히는 부분 충분히 지금 진하게 포인트 들어갔죠, 여러분? 여기까지 해주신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언더인데요. 언더는 지금 이 부분에 레드 컬러 쪽으로만 넣어줄 거예요. 언더는 너무 어둡게 가지 않을 거라서 하늘 보신 다음에 레드 컬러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속눈썹 바로 밑부분에만 이렇게 강하게 컬러를 딱 넣어주세요. 이렇게 레드 컬러 넣어주시고 마무리하는 데에 아까처럼 약간 갈색 얹어서 여기 끝부분에는 살짝 갈색 컬러를 넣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요. 아이라인은 욕심내지 마세요. 눈 앞머리 쪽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쑥쑥쑥쑥 그려줍니다. 속눈썹 사이사이 메꾸듯이 얇게, 무쌍이 아닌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얇게 이렇게 그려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이라인 들어갔죠? 마지막에 꼬리 부분만 살짝. 오늘은 솔직히 지금 섀도우 컬러도 충분히 세거든요. 그리고 마스카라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아이라인까지 막 너무 많이 하면 졸업식에 예쁘게 보이고 싶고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싶고 그렇다면 요 정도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라인 막 여기저기 덕지덕지하고 그렇게 사진 찍으면 정말 훗날 가서 그 사진을 보고 이불킥을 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의 라인은 이 정도만 해주세요. 저는 마스카라는 블랙 컬러 사용해 줄 건데 약간 헤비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의 마스카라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자, 저는 요거 메이블린 사용할 건데 뿌리부터 시작해서 위쪽으로 끌어올려서 발라주세요. 이제 발림성 자체가 조금 두께감을 주면서 길이감을 주는 그런 마스카라를 사용해 주시면 좋은데 너무 막 과하게 하지는 않도록 해줄게요. 그러니까 오늘 메이크업 자체는 하기는 다 해요. 모든 과정을 막 아이라인부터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하는데 튀어 보이지 않게. 자, 발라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손으로 살짝 잡아서 컬링을 잡아주시면 눈 떴을 때 이렇게 발라지는 거겠죠? 이어서 언더에 펄을 좀 얹어줄 거예요. 저 이거 피치씨 사용할 건데 이거 제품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여기 속눈썹 진짜 가까이에 얇은 브러쉬 이용해서 얹어줄게요. 약간 픽싱이 될 수 있도록 시간을 조금 가져주세요. 바로 막 만지지 말고 특히 뒤로 많이 가지 마시고요. 여기 앞부분 쪽으로 이렇게 많이 펄감을 얹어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아까 약간 레드 컬러를 좀 깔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골드가 살짝 들어가 있는 컬러를 올려주면 예쁘거든요. 오렌지 같은 느낌? 저는 오늘 전체적으로 약간 룩 맞춰주려고 일부러 코랄 느낌 들어간 아이로 얹었어요. 자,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눈썹은 이 팔레트 그대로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그려줄게요. 눈썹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앞으로 뻗어서 그려주세요. 약간 붉은 느낌이 있어서 그냥 머리 톤에 맞춰서 블랙으로 하고 싶은 친구들은 팔레트에 있는 컬러 말고 그냥 블랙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그냥 아이 메이크업에 맞춰서 약간 붉은 계열로 같이 해줬어요. 눈썹은 이제 본인들 취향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개 살짝 돌려보면 여기 블랙 컬러랑 여기 들어간 컬러랑 확실히 느낌이 조금 다르죠. 블랙으로 얹어지면 이 상태에서 진하게 그냥 블랙으로 얹어지는 거라 아이 메이크업이랑은 약간 따로 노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뭐 또렷하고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해줘도 상관은 없죠. 자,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신 상태에서 브러쉬를 제품을 다시 묻히지 마시고요. 이렇게 오히려 털어주신 다음에 웃고 뒷부분은 가지 않고 그냥 앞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애교살을 만들어줄 거예요. 굉장히 아, 그렸네, 그렸어 이런 느낌이 나지만 멀리서 볼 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저 그리고 여러분 보이시라고 일부러 좀 더 과하게 넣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파는 것처럼 넣는 거 보이시죠? 막 팔 것 같이 이렇게. 뒤로는 가지 마세요. 앞부분으로만. 자, 이렇게 애교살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차이 보이시죠? 제가 사용할 거 요거 어퓨 블러셔인데 1호 플란램 컬러예요. 이것보다 더 레드빛 도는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 지금 눈이 조금 세기 때문에 살짝 낮췄어요. 그래서 요거 약간 코랄빛 도는 요 컬러를 이렇게 브러쉬에 잘 발라주신 다음에 여기 눈 밑에 요 부분에 정확하게 요 부분에 넣을 거예요. 다른 데로 넓게 퍼지지 않고 뭐 여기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요 부분에 딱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얹어놔 주신 다음에 그냥 손으로 한번 이렇게 샥샥 문질러 주시면 아까 베이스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요. 자, 반대편도 넣을게요. 저는 살짝 진하게 넣었어요. <laughs> 여러분 약간 연하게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블러셔 근데 좀 진하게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블러셔 이렇게 볼에 얹어주시는데 컬러가 탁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살짝 손으로 문질문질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여기 중앙에만 삐옥 하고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요. 오늘은 립을 짱 하고 조금 진하게 바를 거예요. 그래서 요거 에뛰드 하우스 컬러풀 비비드 틴트 달콤 팅글 산딸기 요 컬러 발라줄 거예요. 이름만 들어도 비비드하다는 <laughs> 그런 만큼 컬러를 오늘 쨍하게 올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부비부비 해주시고요. 음빠음빠도 하고, 자, 오늘은 틴트를 발라서 약간 오래 지속되도록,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한 번에 진하게 올리지 않고 지금 제가 레이어드해서 올리잖아요. 틴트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주시면 색이 조금 더 무게감 있게 올라가면서 컬러가 또 차곡차곡 쌓이잖아요. 지속력도 좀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발색력도 높아지고요. 저희 입술 다 발랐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오늘 졸업 메이크업 끝인 거죠.